데스매치 켜줄게요. 아,
경쟁전을 켜주시네.
<laughs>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데, 데스매치요?
아, 큰일 났다.
음.
아유, 졌다 이거. 졌다.
<laughs> 힐 밴.
어, 라인 필.
어, 나이스. 어, heal ban nice.
나이스. 나이스.
아나 개피.
저 뭐 일. 어, 나이스.
아,
노버 밀러감. 알아서 해주셈.
이번 판 느낌 있네.
좋아. Good good.
아, 퀸 안 죽네 이거.
아, 따 근데 너무 멀,
그러게, 잘하네.
튕겨내기 다 썼는데.
너무 먼데.
<laughs> 뭐라고?
아니냐?
<laughs> 형 언제 갈 거야, 씨.
야,
가.
방울이 어디 갔지?
라인 패봐봐. 라인 좀 패봐봐.
라인 개피.
나이스. 뒤어.
어머머머머머, 이 미친 미친. 넌 나한테 안 돼.
걔 일. 나이스.
나이스.
살린다. 나이스.
사운드 겐지 겐지 뒤에.
겐지 궁 빠졌나? 안 빠졌지? 안, 안 보였어.
어, 나 슛됐다. 튕겨내기에 맞았어요.
오케이. 쏴, 쐈다는 거잖아. <laughs> 응, 응.
예, 그 그렇죠?
생각보다 잘 안 들어왔네.
어딘데? 석양핑, 석양핑, 석양핑.
그냥 저 정면 정면 메인
음.
나이스. 이거 없어요. 상대 또 없어. 상대 없어. 이거 가요 그냥.
어, 오케이.
이거 할만해, 할만해.
이라고 있어요.
응?
아,
음, 씨발. 야! 야! Somebody help! Somebody help! 어, 나이스.
내 거.
어.
예쁘기.
오케이. 힐 밴 넣어놨어.
아이고 아이고, 피나 피나.
아이고. 겐지 필.
어?
어이구?
이제 이제 자르겠어. 한번 가볼게요. 아, 그, 아, 이거 아, 저기까지 갈 갈 수가 없는데.
어? 어, 이거 내가 쏘아올린 작은 공 같은데? 아나, 아나 반.
너무 멀어요.
이게 맥크리? 맥크리 여기.
여기, 여기.
아, 메, 메, 메,
오리사, 오리사 좀 봐줘!
오리사 반인데? 오리사 반인데?
아, 씨.
여, somebody help!
메르시 컷.
Somebody help!
아, 나도 나도 help.
이게
Somebody help! 아니!
아, oh my god, oh my god.
아니! 어, 예?
어.
야! <laughs> 뭐 하는 짓이지? 어. 딱 살려주고 멋진 척 지랄하네. <laughs> 진짜 씨, 뒤통수 개처맞고 있는데.
없어. 뭐야, 어딨어? 한쪽. 뭐야?
어.
필이었는데?
어, 정말 패고 싶은데? I have ult, I have ult.
어, 어려운 말 쓰지 말아주세요.
예, 나노가 있습니다.
저 위치 확인? 저 위치 확인?
어, 나 잠시만.
화물 왜 안 밀어? 화물, 화물, 화물.
어?
<laughs>
어? 저
누구야? 누가 또 눈
그래
위치 확인?
감고
그래.
위치 확인?
하는데? 여기 힐 밴.
고고고고고고고고.
방울 실패.
나이스.
살려주세요. 아이고.
어, 좋은 희생, 좋은 희생.
Good, good sacrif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우리 둔피. 어, 야!
제발, 제발.
어?
어?
이러면 안 되네.
좋은 희생, 좋은 희생.
밀겠지?
하루 종일 화물만 밀고 있네. 방송을 보니까 다른 게임 같다고? 그래, 너 지금 카트라이더 하고 있어. 힐 밴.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오리사 보자.
가고고고고고고.
오리사 보자.
예?
아, 씨발, 자요.
어, 어.
이, 이게 맞아? 어, 잘 재운다. 저 고수인데? 어, 잘 가라.
야, 미쳤다.
<laughs> 일 인공 씨발 존나 웃기네.
야.
여기, 여기, 여기.
브리, 브리, 브리.
어, 없앴어, 없앴어, 없앴어.
아, 이거.
아, 이, 잠, 어, 잠을 좀 덜 자고 와야 하나?
모기, 모기.
그래야 좀 게임이 잘 되나?
아, 나 오졌다.
아, <laughs> 이제 괜찮아?
<laughs> 아, 나 오졌다. 야.
아, 나 말고 쟤? 아, 어, 음.
아, 제, 제, 제. 도리가 도리깨를 쳤거든요? 저를?
쳤는데 딱 재웠다고?
네, 쳤는데 공중이 더 띄워졌는데 그걸 재웠어요.
자, 잘하네. 절로 가, 그냥. 어. <laughs> 어, 절로 가서, 어, 저기 가가지고 뒤로 하자 해.
갈까요? 저쪽 아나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에.
어, 어, 그럼 되지.
음, 음.
어.
I have a ulti.
오케이. 틀리건
어려운 말 쓰지
아,
호그야.
말라면서요.
예.
<laughs>
니 정신 안 차릴래, 진짜, 씨. 뭐한데?
종, 종,
풍등 날아감? 알바야? 게임에 집중해. 달았어, 달았어. 우리 호그 죽는다. 또 일 인공 쓰네, 쟤. 쟤 존나 즐게 많네.
겐지 한 대.
겐지 언제 나왔어? 아까부터 있었어? 얘 한 대.
네. 겐지 필,
오리살벤.
어디 갔어?
겐지 필.
어,
누구고?
겐지 필.
잡았습니다. 파랍니다. 겐지가 로켓을, 로켓을 쏴요, 겐지가.
그렇네. 음, 음, 그렇네. 어, 함구하시는 거 봐. 본인 잘못했어요. 함구하는 거 봐. 어, 킹 받네. 음.
아니, 근데 여기서 많이 맞긴 했다. 뒤로 빼서 다시 막죠.
어, 자일하시죠, 예.
이거, 이거 초월해서 버티죠? 초월해서 죽을 것 같은.
에, 나가.
제발 일로 와. 자리야, 형, 빨리 와! 주방 줘! 주방 줘!
안 돼. 겐지 줄까요?
아, 이거, 이거, 하나 죽었다, 하나 죽었다, 하나 죽었다.
주셈, 주셈, 주셈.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주셈, 주셈.
고고고고.
주셈! 아, 잠깐만. 씨, 이게. 겐지 개피예요, 겐지.
나이스, 나이스.
겐지 진짜 필.
겐지 지금 둘이 맞다이 뜨고 있는데 어떤 겐지가 이겼어? 그것만 알려줘.
지금 질 것 같아요.
어, 오케이. 달아줄게. 빨리 와봐봐.
아, 아니다.
오케이.
어?
힐러가 없었다.
겐지가 로켓 날리는데?
아, 겐지가 추가 공격이 생겼네.
어. 아니, 겐지 뭐 버프 됐나봐. 나 아까도 겐지 로켓 맞고 죽었어.
어, 버프 됐어요, 아까. 어.
어.
그니까.
어. 아, 그래. 뭐 틀어줄게. 어, 일 대일 틀어줄게. 어. 씨, 나 분명히 데스매치 틀었는데 왜 계속 경쟁이 나오지? 진심pick이야?
예.
왜 이게 진심pick인지 물어봐도 돼?
바스 잘하는 사람을 보고 감명받았어.
감명 받은 거지. 네가 잘.
좀 셌어요, 누나.
어, 어.
우가,
어떻게 좀
아니,
우가, 우가.
잘하겠다.
제 바스 봤어? 제 바스 보고 얘기하는 거야?
삐뽀, 삐뽀.
어. 아니, 다른 거는 인정할게.
뽀삐, 뽀삐.
근데 바스는 내가 인정을 못 하겠거든, 솔직히 말해서.
뽀삐, 뽀삐, 뽀삐.
아, 좀 개패고 싶네. 아, 누가 친다 계속.
겐지요.
어. 자, 너 자고 있지? 음.
근데 이거 메르시가
음. 음. 음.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개피.
음.
아이고.
얘기해.
아이고.
듣고 있어. 나 귀 열려 있어. 어.
게임을 안 하네.
음.
퀸, 퀸 개피, 퀸 개피. 아이.
킹비, 김, 킹비. 아이고, 이게, 이게 안 잡히네.
아, 이게 안 자네?
와.
여기까지.
살렸다.
아, 이거.
망타!
거기 겐지.
우리 근데 거점 먹어야 돼요. 거점 먹어야 돼.
예.
거점 정리해야 돼.
제가 먹고 있는데.
아,
아, 와, 맞죠? 나 처맞잖아. 씨발, 또 일 인공이야, 또 일 인공이야, 씨.
세, 세 명 눕혔는데 이게 안 되네.
다 뒤에서 뭐 하는 거야?
제가 일단 일곱 번 죽었어요.
어쩌라는 거야. 우리 야타 두 번 죽었어요.
예.
우리 야타 대체 어디 있는데, 근데? 나 되게 궁금하다. 두 번 죽는 동안 어디 있는데, 얘는?
근데 야타가 힐이 더 높아요.
안 보여서 안 죽는 거임.
뭐라고? 야타가 뭐?
힐이 더 높아요.
안 보여서 안 죽는 거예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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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예.
예.
어, 어, 어.
이야! 개같이 멸망.
저 왜 버려요?
좆됐다. 좆됐어.
아.
원래 오버워치는 오십 퍼센트 확률입니다.
나 딜러 해도 돼요? 음, 대답이 없네. 대답. 음, 이것들이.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두 시간 걸었다. 두 시간 걸으면서 했는데.
리퍼.
이래가지고 밥 못 먹고.
뭘 쳐다봐.
닥쳐. 에, 불이 던지는데?
네.
브리요?
예, 여기 불이요.
어. 부리부리요?
아니, 저기 벌이요. 힐 밴 많은데.
이번에
응, 브리. 나이스.
아, heal ban, heal ban.
와칸다 forever.
진짜 더럽게 안 죽는데 죽었네?
여기, 여기.
브리 브리 브리.
오, 이거를?
부리부리 부리부리.
리퍼 울세라 중.
어, 나이스.
오케이.
울세라, 씨발. <laughs>
아, 심해 재밌다.
아니 누나 근데 피곤하면 자요.
아니야, 나 진짜 괜찮아. 밤새 자매요. 어, 나 진짜 작정하고 왔어. 밤새자, 오늘. 날밤 까자, 진짜. 아니야.
저러다가 숨쉰 숨쉰 채 발견될 것 같은데.
어, 괜찮아. 나 진짜. 나 할 수 있어. 어. 누가 팔아 해줄 사람 없나? 음.
잠깐만. 여덟 시 가능.
너 두 시간 잤다지 않았니?
<clears throat> 네?
어?
음 저번 주에도 삼 일 동안 세 시간 자 가지고 몰아자는 스타일이라.
아, 그러시구나. 어, 어, 그게 왜 오늘이 아닐까? 좀 궁금하네. 젊네. 젊, 어, 젊은 거야. 이제 죽을 다 다 된 거 아니고? 원래 죽을 다 다 되면 잠이 없어지거든요. 반짝 가서 잘 준비하려고. 어. 아야, 부조화가 있네.
아까 힐 밴 아닙니다.
나 일.
제발요. 아이고.
음,
잘못 떨어졌다.
자리야 컷, 자리야 컷.
탱커 없어요. 상대 탱커 없어요. 딜러 싸움, 딜러 싸움.
음, 음,
힐 밴 누군지 모름.
음,
아 씨.
아이고.
맞아라 힐이.
음.
어, 아이고.
아까 이길 때 갈걸.
달벤.
다들, 다들 컨디션이 지금 뚝 떨어져. 한 두 시간 때까지는 괜찮았거든.